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? 바로 하나님.
하나님, 오늘도 저의 귀를 열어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구일 토요일. 브나야는 용감해요. 사무엘하 이십삼 장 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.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갑스엘 사람으로서 용감한 군인이었습니다. 브나야는 용감한 일을 많이 했습니다. 브나야는 모압의 최고 군인 두 사람을 죽인 일이 있습니다. 또 브나야는 눈이 내리는 날 구덩이에 내려가서 사자를 죽인 일도 있습니다. 브나야는 이집트의 거인도 죽인 일이 있습니다. 그 이집트 사람은 손에 창을 들고 있었는데 브나야는 작은 막대기 하나만 들고 있었습니다. 브나야는 이집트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서 그 창으로 그를 죽였습니다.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이처럼 용감한 일들을 했습니다. 브나야는 세 용사 중에 하나라는 명성을 얻었습니다. 브나야는 세 용사보다도 더 존경을 받았으나 처음에 세 용사에 들지는 못했습니다. 다윗은 브나야를 자기의 경호대장으로 삼았습니다. 다윗은 자주 이웃나라와 전쟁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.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에게 훌륭한 군인을 많이 보내주셨어요. 그 중에서도 특히 용감한 군인 중에 브나야가 있었어요. 브나야는 혼자서 몸을 움직이기도 힘든 좁은 구덩이에서 사자와 싸워 이겼어요. 다윗이 블레셋 거인 골리앗을 물리쳤듯이 브나야는 큰 창을 들고 있는 이집트 거인을 쓰러뜨렸어요. 겁이 나는 일이 있나요? 브나야처럼 피하거나 숨지 말고 씩씩하게 나아가요. 브나야에게 용기를 주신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용기를 주시고 지켜주실 거예요.
하나님, 감사합니다. 언제나 제 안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따라가려는 믿음을 주셔서 참 감사해요. 그 믿음 안에서 어떠한 상황이든지 용감하게 행동하는 제가 될 수 있도록 더 큰 용기를 허락해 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
하나님 만나고 싶어요.